네, 안녕하세요. SK스쿨 한보은 팀장입니다. 주말 토요일 아침 SK스쿨 입학 설명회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K뉴스쿨은 행복나눔재단, 행복에프엔재단, SK가 함께하는 교육과정이고요. 어, SK 청년 인재 양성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K뉴스쿨 강점이자 SK뉴스쿨에 지원해야 하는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육비입니다. 수강료, 실습 기자재, 교재, 유니폼, 재료, 점심, 교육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저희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교육 환경입니다. 학과별 정원이 이십 명 이내이기 때문에 전원 개인 실습이 가능하고 강사 실시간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과별로 담당 매니저가 있기 때문에 연간 생활, 진로, 취업에 대한 상담 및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커리큘럼입니다. 저희는 연간 약 천사백 시간의 교육을 하고 있어서 비전공자도 일 년 교육을 통해 취업이 가능하도록 커리큘럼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룹 계열사 및 기업 인턴십을 포함하고 있어서 실무를 경험할 수 있으며 청년들이 지식, 기술뿐만 아니라 내면이 성장할 수 있도록 인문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강사진입니다. SK스쿨은 현업에서 인정받고 계신 분들을 강사로 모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사분들은 학생들을 단순히 교육을 받고 졸업하는 사람으로 보지 않고 후배이자 미래의 동료 관점으로 보고 교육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현업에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베이직한 교육과 산업 트렌드를 함께 교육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장학제도입니다. 어, SK스쿨에서는 주거장학과 생활장학을 운영하는데요. 어, 저희가 장학제도를 운영하는 이유는 청년들이 경제적인 이유로 교육을 포기하지 않고 교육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리학과 함선영 매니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SK 뉴스쿨에 많은 관심과 애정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조리학과의 장점 및 타 기관의 차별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SK 뉴스쿨 조리학과는 일 인 일 실습이 가능한 수업 환경과 최상의 식재료를 아낌없이 제공하고 재료 손질부터 플레이팅까지 전 단계를 교육하고 있습니다. 조리교육에 있어서 일 인 일 실습이 쉬워 보일지 모르지만 저희처럼 교육 환경이 잘 갖춰진 곳은 몇 군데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 인 일 화구 및 싱크대를 비롯해 필드처럼 조성이 된 교육장에서 하루 일곱 시간 동안 적게는 세 가지에서 많게는 여섯 가지의 메뉴를 심도 있게 배우고 각자 실습하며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외식경영학과 정소라 매니저라고 합니다. 여러분 온라인상으로 만나 뵙게 됐는데요. 반갑습니다. 이론 위주의 수업을 받다 보면 실무와 갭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인사팀에서는 현장의 상황을 잘 이해하고 적응할 수 있는 지원자를 선호하겠지만요. 반면에 지원자들 입장에서는 나는 신입인데 그렇다면 어디에서 경험을 쌓을 것인가 그런 고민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고민이 있다면 SK 뉴스쿨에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교육과정뿐 아니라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까지 일 년 동안 효과적으로 세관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 스타주 업체에 대한 그런 질문이 많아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외부에서 쉽게 파트타임으로 경험할 수 있는 것보다는 취업과 연관이 되더라도 잘 다닐 수 있는 양질의 파트너들을 매칭하고 있습니다. 올해 학생들 경우에는 호텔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와 엠오유를 맺고 있던 어, 워커힐 호텔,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 포시즌스 호텔에 스타주를 나가고 있고요. 그 밖에 바리스타, 바텐더, 티소믈리에, 레스토랑 매니저를 희망하는 학생들은 관련 개인 업장에 나가서 스타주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잘 매칭이 돼서 잘 맞는다면 취업까지 연계된다면 가장 이상적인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 엠디과 담당하고 있는 양진우 매니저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유통 전 과정을 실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엠디가 뭐 머천다이저고 뭐 기획자고 뭐 이거 좋은데 사실 엠디의 본질은 장사입니다. 그래서 장사를 해보지 않은 엠디는 업무 가운데서 쉽게 적응하기도 어렵고, 어, 굉장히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육 개월간 여러분들이 직접 상품을 소싱하고 판매하는 경험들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프로세스를 보면 처음에 샵 브랜딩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위해서 필요한 과목들은 뭐 브랜딩이라든지 아니면 컬러 마케팅이라든지 뭐 사입이라든지 시장 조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같이 교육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실제로 스마트 스토어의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서 스토어를 운영을 하게 됩니다. 이때 필요한 건 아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사진 촬영이나 포토샵이나 광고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같이 교육을 하게 되고, 세 번째로는 어, 브랜드 계정도 같이 운영을 합니다. 인스타그램에 브랜드 계정을 올려서 어, 프로모션도 진행하기도 하고 컨텐츠도 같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ive commerce도 진행을 합니다. 친구들이 실제 대사를 짜보고 그리고 실제 촬영까지 해봄으로써 판매까지 이루어지는 경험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를 보고 계신 여러분, 정보보안학과 담당 매니저 윤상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세 번째로는 SK 계열사 및 기업 인턴십 기회가 제공됩니다. 실제로 에이디티캡스, 인포섹, 보안관제 직무에 일 기 졸업생이 두 명 정규 취업하였고요. 이 기는 현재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별 희망 직무에 맞춰서 정보보안 전문 기업 인턴십이 연계됩니다. 네 번째 장점은 현 산업이 필요로 하는 커리큘럼인데요. 연간 천이백 시간 동안 이렇게 기초 삼 개월, 기본 삼 개월, 심화과정 삼 개월 동안 수업을 진행합니다. 총 열 명만 수업을 듣기 때문에 소수 정예로 맞춤형 교육이 실시되는데요. 저희는 항상 진화하는 커리큘럼으로 이제 디벨롭하고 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팬데믹 상황으로 그 원격 근무, 재택근무가 활발했었잖아요. 그래서 브이티엔 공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실제 시나리오를 가져와서 모의 관제 훈련을 한다거나, 그리고 일 기 졸업생들 이 의견을 주었는데 관제를 할 때 그 파이썬으로 스크립터를 자동화로 짜놓으면은 조금 더 원활하고 효율적이게 업무를 할 수 있겠다는 피드백을 또 주어서 이런 자동화 프로그램 개발 수업을 심화 과정에 넣어서 매년 매년 현 산업이 필요로 하는 커리큘럼으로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SK 뉴스쿨 자동차 판금도장과 소개드릴 정희선 매니저입니다. 이제는 나만 갖고 있을 수 있는 나만의 기술을 갖고 이것을 업으로 삼아서 나는 성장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청년들도 많이 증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신입생 여러분들을 모집하면서 또 새롭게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자동차 판금 도장과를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뉴스쿨의 학과들과 마찬가지로 이 관련된 기술을 경험했거나 또는 경력이 있지 않더라도 어, 뉴스쿨의 교육과정만 잘 따라오시면 일 년 내에 현장에서 바로 어, 활용 가능한 실무 역량을 습득할 수 있도록 어, 과정을 구성을 하였는데요. 그 어떤 곳에서도 보실 수 없는, 어, 다른 교육기관에서 만나보실 수 없는 뉴스쿨만의 독자적인 교육 커리큘럼을 개발을 하였고요. 어, 열 명의 소수 인원들을 전문가 강사님들이 완전히 일대일로 피드백해 주시고 기술을 전수해 주시는 실습 위주의 과정을 통해서 핵심적인 차체 정비 기술을 겸비한 세계 어디에서라도, 어, 활용 가능한 국제적 수준의 판금도장 테크니션으로 성장 가능할 수 있도록 교육 커리큘럼을 완전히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